안녕하세요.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도 뭐 지멋대로 장세, 예, 뭐 이걸 예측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고요. 아, 비중을 아, 조금씩 조금씩 높여가겠다, 모아가겠다, 이런 방법 이외에, 자, 적립 이외에는 당해낼 재간이 없다, 이런 장세에서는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 보고요. 한국콜마홀딩스 뭐 오늘 보합이니까 패스. 그 다음에 원익홀딩스 자, 좀 빠졌는데요. 뭐 계속 적립으로만 가능하다. 에이치디씨까지 마찬가지고, 그 다음에 대창스틸 다시 빠지고 있고요. 음, 요거는 전저점 깨고 내려갔을 때에 대한 대비책이 있어야 됩니다. 그 말씀드리고, 아, 진양산업, 예, 진양폴리 뭐 적립으로만 가능하다라고 보고요. 전저점 깼을 때에 아, 나는 뭐 어떻게 하겠다라는, 예, 비중에 대한 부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생각하는 어떤 종목을, 뭐 이 진양폴리라는 종목에만 비단, 아, 해당되는 부분은 아니고요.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, 자, 이백이십일 선을 상정해서요. 이렇게 이백이십일 선 놓고, 자, 여기가 나는 충분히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매수에 들어갔다 하면 이 영역에서 자, 죽었다 깨나도 삼십 퍼센트 이상은 사지 않는다. 이렇게 가주시고요. 예를 들어서 여기 전저점을 깨고 내려갔다 하면 여기서 십 퍼센트 정도만 담가준다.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백이십일 선을 돌파해 올라왔을 때 삼십 퍼센트를 더 불타기 하겠다. 그리고 자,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칠천 원, 예, 이 정도에서 아, 안정권 내지는 안착하는 것을 보고 삼십 퍼센트를 더 타겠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 밑에 올라오기 전, 이백이십일 선 올라오기 전에는 자, 사십 퍼센트 이상, 삼십 퍼센트 이상, 아, 절대로, 아, 현금 비중을, 아, 보유하겠다. 요런 마인드, 어떤 종목을 봤을 때 요런 접근, 요런 분할 접근이 가장 합리적이, 합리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. 뭐 진양폴리 그런 관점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. 요 전저점 깨면, 아, 대비책이 있어야 된다. 그리고 만약에 자, 장세가 좋아져서 올라오면, 음, 그 다음에 불타기 부분을 생각해 놔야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어, 가격대별로의 어떤 비중, 아, 이 가격 넘어오기 전엔 절대로 매수하지 않는다. 이런 나름대로의 전략을 꼭 갖고 계셔야 된다. 요 말씀을 드리고요. 성우테크 전저점 깨버리면 자, 이격이 너무나 커지는데, 아, 지금 코스닥 지수의 흐름으로 봐서는 추가 하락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천 원 깼을 때, 삼천오백 원 깼을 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, 대비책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드리고요. 장세가 회복되면 아, 슈팅해서 올라올 수 있는 아, 그런 계제는 있어 보이는데요. 이건 뭐 당분간 계속 지켜보도록 하고, 자, 오뚜기는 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부터 아, 적립으로 매달 매달 아, 일정 금액을 상정해서 들어가면 뭐 문제 없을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당분간의 장세는 계속해서 우하향으로 보고 있고요. 아예 반등해서 팔백 선 위로 코스닥이 올라가던지 아니면 아예 더 한번 떨어지든지, 예, 요 둘 중에 하나의 움직임이 나왔을 때 본격적인 아, 전략을 한번 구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당분간 안 좋은 장세이기 때문에요. 아, 섣불리 추매하기보다는, 자, 몰빵하기보다는 예, 분할로 아, 한 템포 늦추는 아, 그런 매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